우리가 효라는 것을 우리는 오천 년, 칠천 년 동안 해왔어요. 근데 증명된 것일까? 지금 물으면 이야기가 다르거든요. 어. 우리가 뭔가 조금 더 질량 있게끔 우리가 연구하고 깊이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 어머니 그 똥 싸는 걸 칠 년을 받았다고 효행 것일까라는 것이, 그럼 효행이 과연 그러면 뭘까? 효행을 하려면 똥 받아내야 되냐 이거지. 어. 그러면 저 사람은 나라 일만 했지 어머니 똥을 안 받아냈는데 효자일까? 어, 그래도 나라 일하면서 틈새 틈새 가가지고 어머니한테 아침마다 절했다. 그럼 절하면 효도냐? 스승님이 무엇을 증명해 주느냐 하면, 효는 너가 즐겁게 살 때 부모님이 즐거워지게 하게 하니라. 내가 행복하게 살면 그것이 더 큰 효고, 응? 내가 즐거워지면 부모님이 즐거워진다. 어, 내가 행복하면 부모님이 행복해지니까 이것이 효다. 효는 부모님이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게 해드리는 순차별로 효의 깊이가 달라져요. 어, 그럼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봤냐라는 거지. 효는 부모님을 즐겁게 하는 거예요. 어, 다른 거 없어. 단순해요. 근데 즐겁게 하려면 어떤 것이 즐거울까를 봐야 되는 거지. 내를 곱게 키워주셨는데 잉태하고 키워서 내가 사회에 존경받고 살면 부모님이 즐겁지 아니할까? 내가 살면서 힘들어지면 부모님이 괴롭지 아니할까? 어, 그럼 내가 똥을 싸고 있으면 우리 아이가 힘들지 아니할까? 그러면 나는 기쁠까? 어, 내가 똥 싸고 있으니까 아이가 똥 받아 내가 내 옆에 와서 살아. 이제 죽도 지가 끓이고. 그러면 사람들이 이 사람을 존경할까? 이게 효라고 이야기했던 것이냐, 이때까지. 이때까지는 오천 년 동안 그렇게 하고 왔다. 그걸 우리는 점검하고 있는 것이 역사를 배우는 거라고 이야기하지 않느냐. 근데 오늘날 우리가 지식의 질량이 높다가 보니까 이걸 재확인하러 들어간다 이거지. 이것이 역사가 있는 거예요. 어. 우리 역사를 어떻게 빚어왔냐 이거지. 부부 똥 싸는 걸 그걸 받아냈다고 효라는 역사를 가져왔어. 어. 기특하다. 내가 즐겁게 살고 이 사회에 존중받고 존경을 받고 살면 우리 부모님은 그 똥 싸는 일이 안 생깁니다.
어깨 아픈 일이 안 생겨. 너무 좋아. 어깨가 덩실덩실한데 왜 아픈 거야? 어깨가 굳어서 어깨가 아픈 거거든. 어, 긴장을 하니까. 우리 자식들이 지금 저렇게 어려운 것도 내한테 말을 안 하고 저거 혼자 싸기니까 이런 거를 정보를 아는 순간에 나는 어깨가 움츠러지는 게 부모예요. 그럼 그래놓고 네가 효한다고? 효는 내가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면서 살 때 부모님이 하지 못한 걸 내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부모님이 즐겁고 기쁘고, 이게 효라고 이야기하는 걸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 홍익 인간들 전후 그렇게 폐허에도 태어나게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교육을 받고 자라가지고 이 사람들이 지금 이 사회가 힘들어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앞장을 서서 국민을 이끌고 있다면 존경을 안 받을 거냐. 이게 대한민국이에요. 효행을 하는 나라 대한민국. 그래서 이런 거를 바르게 이끌어주지 못하고 있은 것들이 종교가 원래 철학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철학은 종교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정신적인 공부하는 사람들이. 근데 이 철학이 일어난 데서 답을 아직까지 못 찾다가 보니까 이 증명을 할 수 없는 거죠. 그거를 이 사람한테 물으니까 지금 증명해 주는 거거든. 효는 이런 것이다. 그걸 설명을 쫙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답부터 내놓고. 어, 그러면 우리 노동자는 과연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이게 철학이거든. 철학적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답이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가져노는 거예요. 노동자로서는 절대로 행복할 수 없다. 어, 선생님이 답을 딱 내려주고 왜 그런지를 풀어주는 거예요. 너가 사회를 위해서 내가 활동하는 자라면 너는 즐거울 수 있고 행복할 수 있지만 노동자는 절대 행복하지 못한다. 왜? 노예의 한끝 우예가 노동자인데 대가를 바라고 일하는 사람이 노동자인데 어째 이 사람이 즐겁고 기쁠 것이냐. 행복은 절대 올 수 없는 걸 갖고 지금 논하고 있는 거다. 그러면 한 발 더 나가면 어떻게 되냐? 노동자 이름을 벗어야 된다. 사회연구원으로서 사회를 위해서 내가 뭘 할 것인지를 생각하면서 자라라. 그래서 사회에 필요한 일을 하고 있을 때 너는 즐겁고 행복해질 수 있다. 왜? 그렇게 노력하다 보면 너한테 지혜가 나오고 세상에 필요한 사람으로 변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홍익사행도를 내주지 않았는데 너희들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려면 나는 이 사회에 필요한 일을 하는 사람이 돼야 돼. 활동하는 사람이.
나라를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내가 인류가 필요한 활동하는 거를 인류를 위해서 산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홍익사행도를 잘 연구하면서 우리가 이때까지 있었던 사회에 있는 것들을 여기다 접합을 해갖고 연구하는 거예요. 홍익사행도 이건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인류가 끝날 때까지. 인류라 하는 거는 지구촌에 와서 사는 사람들의 사는 게 끝날 때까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끝날 때까지 이 홍익사행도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요까지 성장을 했고 이제 요렇게 살아야 될 때 홍익사행도를 내놓은 거예요. 인간은 요래 사는 거다 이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 이때까지 윤회하며 성장을 했다. 아, 그리고 이렇게 한 번이라도 살아보고 인생을 마감해야 아, 우주천상에 가도 그 길을 열 수 있다. 이게 홍익사행도예요. 우리는 홍익인간들이기 때문에 지금 태어난 우리는 이 차 대전 이후로 태어난 누구도 홍익인간이고 앞으로 미래에 태어날 사람들이 다 홍익인간입니다. 진화가 끝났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답게 살아야 된다. 내가 이치에 맞는 사람답게 살아야 된다. 이치에 맞는 사람. 누구든지 자기 위치가 있다 이 말이죠. 이치에 맞는 삶을 사는 게 사람답게 사는 거예요. 내가 초등학교도 못 나오시면 그 이치가 있을 것이야. 거기에 맞게 사람답게 살아. 내가 많은 백성들의 피땀을 흘리는 희생을 먹고 자라가지고 내가 대학 교수에 됐다면 대학 교수의 이치에 맞게 살아. 많은 국민들의 희생을 먹고 자란 사람의 그 사람으로서의 이치에 맞게 네 삶을 살아라 이 말이에요. 그거보다 낮은 삶을 살 때는 그거는 네 삶이 아니에요. 이런 것들. 어. 그러니까 홍익 인간들의 효, 이제 이게 나와야 되는 거죠. 이때까지는 이 사회의 효라고 했는데, 효는 이렇게도 살았고 저렇게도 살았는데, 지금부터는 증명하는 것이 홍익 인간의 효, 이걸 증명해 놔야 된다. 이게 바르게 나오면 이거 이상 효라는 이론은 나오지 않는다. 여기 증명수입니다. 두 분 다시 새로운 이름이 나올 수 없는, 그런 이론이 나올 수 없는, 이름이 나왔다면 그 안에는 이론이 있어야 되고, 이론을 정리해 놓는 것이 현답이에요. 이것을 증명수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이거는 인류에 아직까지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야 될 때다. 어, 증명한다. 이것은 바른 이름을 찾아서 그 안에 바른 이론을 담아서 두 분 다시 이 이론이 넘치게 나올 수 없는 증명수를 꺼내놔야 된다라고 하는 게, 그게 대한민국에서 해야 되는, 대한민국 지식인들이 그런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만일에 이 증명되는 이 효라는 것을 잘 정리를 해갖고 이, 이 책 한 권이 나왔을 때 인류는 이걸 모범으로 우리 인생을 살고 미래의 자손들이 살아나가는 길입니다. 이게 도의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이제 그런 것들을 대한민국 사회에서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었어. 세계는 인자부터 헤매기 시작을 할 것이다. 너희가 그 활동을 하는 게 늦으면 늦을수록 세계가 엉망진창되는 건 너희들 눈으로 보게 될 테니까. 그거는 누구 죄냐? 네가 보이는 것은 네가 깝깝해 하는 만큼 네 죄가 되는 거예요. 해결자. 지금 태어난 우리 홍익 인간들이 이 지구촌의 모든 해결자들이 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식을 갖추면서 세상을 점검하는 거예요. 어. 네가 먹고 살라 안 그래도 네 먹을 거는 올 테니까. 그런 생각으로 살아야 돼. 오케이. 이게 변화된 모습이 아니고 이 모습은 물론 그리고 갈 테지만 증명수가 되는 거는 정치란 무엇인가를 증명하라. 효는 무엇인가? 무엇이다라고 하면 그 안에 이론이 있을 거 아니냐. 이걸 증명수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을 생산해서 증명하는 거지. 그거를 이 기둥을 세우는 거라고 이야기해요. 어, 그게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일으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가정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해서 이 가정을 바르게 사는 것인가? 이런 걸 가정학을 증명해 놔야 되는 거예요. 사회란 무엇인가? 사회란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는 공동체이므로 어떻게 살아가는 그 안에 이론으로 담아야 되는 거죠. 사회 구성은 어떻게 이루어진다라는 것부터 처음 정리해서 증명수를 만들어 놔야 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근데 대한민국은 아직 그 증명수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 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철학으로 지금 다 나와가 있습니다. 몇천 년 동안 이런 거를 하고 싶어서 철학으로 꺼내서 말을 하고 있고, 이런 거를 꺼내서 철학으로 말을 하고 있고, 서로가 토론도 하고 있고, 아직까지 몇천 년 동안 토론하고 있지 여기에 증명을 해가 답을 꺼내는 게 없어요. 그렇게 해놔놓고 대한민국의 홍익인간 지도자들을 키웁니다. 그래 키워서 세계가 가져놀던 철학을 전부 다 우리한테 와가 있습니다. 이런 거를 우리가 만지면서 답을 풀기 시작을 하는 그런 우수한 사람들이 돼야 되는데 저것도 철학을 논하고만 있어요.
이래서 정명수가 안 나오고 있으니까 세상은 혼동시대로 다시 돌아간다. 다시 경험해 볼래? 이래가. 전쟁도 다시 경험해 볼래? 이래가. 전후 일세대로 태어났는데 전쟁하는 걸 다시 한번 볼래? 이래가. 지금 이런 게 지금 힘의 논리로 사는 걸 다시 한번 볼래? 이래가. 어, 어째 그 전쟁하는 거를 그 이게 르네상스로 볼라 그러냐. 다시 한번 가져와가. 이거 큰일 나죠. 어. 그래서 모든 것을 이제 답을 풀어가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지. 대한민국에서는 최고 악조건으로 지금 어, 이 부작용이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서 악조건을 모르면은 새로운 답을 못 찾아요. 대한민국은 희생을 하면서 악조건을 빚어냅니다, 지금. 어. 왜 사람들이 지금 가면 갈수록 자꾸 찔러 죽이고 아가야를 때리가 죽일까요? 부작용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어, 누가 바르게 살던 민족이 지금 몇십 년 만에 그렇게 교육 수준이 있다 하면서 왜 아이들을 자꾸 방치해가 죽인다, 뭐 한다, 뉴스 계속 나오게끔 우리한테 들려줄까요? 지금 답을 못 찾고 헤매고 있으니까 헤매는 속에서 일어나는 이 부작용이 많이 나와요. 젊은이들이 왜 똑같은 이 삶을 살라고 노력도 안 하고 죽으려고 하고 죽는데 세계에서 일 위가 될까? 그 효의 문화를 그만큼 자랑하던 민족이 어째 폐륜으로 나올까? 어른들이 살기가 어렵다고 지금 난릴까? 그리고 어른은 더 만드네? 어른이 왜 살기 어려울까? 어? 자기 일을 못하니 살기 어려운 거예요. 어른들이, 젊은이들이 안 보살펴서 어려운 게 아니고 자기 일을 못해서 어려운 겁니다. 이건 이제 답을 모르는 거지, 아무튼 지금. 어른들이면 어른들의 자기 위치에서 자기 일을 해야지 인간으로서 대접받아요. 사람 대접. 인간 대접도 아니에요. 인간은 대접 안 해요. 사람을 대접하죠. 자기 위치에서 어른이니까 이 나라의 어른이고 가족의 어른. 이 어른으로서 내 역할을 못하니 천대를 받고 힘들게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답을 꺼내야 돼요. 어, 그러면 어른이 왜 자기 일을 못할까? 지금 이 환경에 이 사회에 내가 할 수 있는 지식을 갖추어서 내가 이 사회를 모르니까 안 갖추어가 모르잖아. 모르는데 무슨 일을 해? 당신들이 홍익인간이면서 홍익인간 행위를 못하면 당신은 어렵게 사는 건 당연하지. 홍익인간 지도자면 지도자인지를 알아야 되고 지도자는 무엇을 해야 되는 줄 알아야 되고 그런 걸 모르니까 네 자신은 모르니까 네가 자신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모르지. 우리는 어려울 때는 이유가 있는데 그걸 찾는 방법도 몰라요. 네가 어려, 어려워지게끔 사니까 어려운 거예요.
내 고집이 세다든지 남의 말을 경청하는 게 모자란다든지 안 한다든지 뭐 네가 똑똑하고 네 자랑만 하다가 시간이 가니까 내가 내 앞에 온 걸 처리를 못하고 어려워진다든지 모든 것들은 내 잘못이 없으면 안 어려워지는 세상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부작용이 일어나는 게 대한민국, 이걸 해결해야 되는 게 우리 목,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증명하는 게 답을 찾아야지 해결하는 거거든요. 해결하는 답을 찾았으면 그 안에 이론이 들어가 있을 텐데 이걸 잘 정리해 가지고 이거 하나의 작품이에요. 이게 책이 될 수도 있고 이게 영화로 만들 수도 있고 게임으로 우리 가져 놀면서 교육되게 또 할 수 있고 모든 문화 생산을 하는 게 증명한 답이 있어야 되는 거다. 앞으로. 이게 지금 대한민국이 해야 되는 일입니다. 최고의 지식인들이 해야 돼요. 어, 너희들이 최고의 지식인이 맞다면 너희들이 해야 되는 거고, 아프리카가 최고의 지식인이다 그러면 아프리카에 맡겨야 돼요. 어, 지금 선생님 이야기를 듣고 가만히 이제 조사를 해봐요. 우리 대한민국 젊은이들은 전부 다 지식을 갖추었다라는 사람들만 있습니다. 어, 그럼 누구가 해야 돼? 아프리카가 해야 돼? 최고의 지식인들이 정명을 일으키나야 이 세상에 정명수가 돼요. 근데 그걸 증명을 할 수 있게끔 교육을 못 받았다든지 팀을 만들어 갖고 그걸 이루어내서 우리가 그 답을 듣고 우리가 그걸 뭔가 손질을 할 수 있다든지 뭔가 이런 게 돼야 되는 거거든. 이게 연구소입니다. 어. 이 사회는 온통 작은 연구소, 큰 연구소가 지금 만들어져 있어야 되는데 안 만들어져가 있고 노동자를 만들었답니다. 이래서 지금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지금이라도 너희들이 이름을 바꿔야 되는 게 연구원으로 바뀌어야 돼요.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은 연구원 체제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삶이 달라져. 연구원 체제로 우리는 단시간이라도 한 삼 년이라도 노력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크게 투자하는 거는 아깝지 않습니다. 노동자한테 투자한다? 그건 지금 뭔가 한참 착각을 하는 거지. 인류가 대한민국에 투자했습니다. 인류가 살아나가는 정보를 인류 다 이어준 것도 투자예요. 이걸 만지면서 지식을 갖추게 한 것도 투자래요. 투자를 했는데 여기서 답이 안 나오면 인류 망해요. 대한민국은 인류 주식회사예요.
사회 연구원들, 이 사회가 앞으로 바르게 갈 길을 찾아서 이걸 내줘야 된다. 이것이 홍익인간 지도자들이라고 이야기하는. 아직까지는 내주는 게 스승님한테 물으니까 답하는 법문밖에 없어요. 앞으로 이걸 연구할 수 있는 연구원들을 모으지. 응, 비메이커라서 안 오니까. 우리끼리라도 만지고만 있자. 응, 곧 오니까. 이해가 되세요? 스승님의 바칼로레아를 풀어놨는데 그걸 들으면서 이런 식으로 문제점이 우리가 좀 이해가 덜 간다. 이런 걸 가지고 질문거리를 자꾸 잡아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이 효를 풀어놨다. 어, 내가 이해를 이까지는 했는데 이게 맞는지, 여기서 조금 더 내가 알아야 될 이런 것들이 조금 모자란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조금 더 이해가게 풀어주십사. 어디까지는 이해했는데 어디부터는 어떻게 지금 만질지 모르겠다. 이런 거를 자꾸 묻는 게 이게 연구원들의 질문이 들어와야 돼요. 근데 선생님은 아직 연구원이 없어. 질문을 하는 게 네가 연구를 해서 노력을 해보고 삼분의 일이라도 좋고 뭐 십분의 일이라도 요까지는 이해가 가는데 여기서부터는 이해가 안 가는 거를 정리해가지고 이걸 물어서 또 따야 되는 게 연구원들이 지금 스승을 만났으면 스승한테 원하는 게 있어야 돼. 듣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는 거 가만 놔뒀더니 십 년 동안 가만히 있어. 어, 또 가만 놔뒀더니 삼십 년 돼도 가만히 있네. 그래가지고 죽어붙대. 어, 뭐, 그게 뭔 연구야? 나는 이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니까 이걸 좀 들어보고 이런 걸 정리를 좀 하고 이런 거를 갖다가 또, 또 이렇게 저 요약도 좀 해보고 쫙 해놔놓고 이걸 가지고 덜 풀린 거를 질문해 오는 겁니다. 어, 질문하니까 이 차적으로 이 깊이를 설명해 주시네. 어, 요, 요약을 한 것이 여기서 모자란 게 지금 들어오니까 어, 풍성해진대. 뭐 요걸 또 정리를 쫙 해보니까 여기서 진짜, 진짜 조금 아쉬운 게 좀 있다 이거지. 요런 거를 또 질문하니까 오, 그 안에서 완전 뿌리의 그 깊이를 설하실까 인가 봐. 이걸 받아갖고 정리하니까 이 이상의 답이 없는 게 나오는 거예요. 한 번 이래 물어서 나오는 건 삼십 퍼센트 나와요. 요걸 갖다 우리가 노력을 해갖고 질문이 들어올 때 또 따주면 이게 칠십 퍼센트가 정리가 돼. 세 번은 나와야 이것이 이제는 완벽한 이 설계를 할 수 있게끔 답이 나와요. 근데 그런 게 많이 없잖아. 너희들이 고등교육 이상 안 받은 사람이 내 앞에 온 것도 아니고, 어? 전부 다 기본적인 지식은 갖추어가지고 누가 글을 읽을 줄 모르냐, 내처럼.
어? 나는 글을 읽을 줄 모르게 잘 안 읽지. 예, 그러니까 읽을 줄 알아도 나는 이게 너무 늦으니까 글 보는 것보다 그냥 기운으로 살피는 게 더 나아요. 어, 근데 너희들은 글을 볼 줄 알게 만들어 놓고 글 읽으라고 글을 볼 줄 알게 만들어 놔서 쓸 줄 알게 한 거는 자꾸 써가면서 공부하라고 해놓은 거거든. 어, 그러니 요런 걸 가지고 정리를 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다시 질문을 할 거는 질문을 하고 이래가면 또 이게 다 보태고 보태고 하니까 이 연구원들이지. 스승을 놔두고 활용치도 못하고 있으니까 너희들이 작품이 나오는가? 어, 그런 거? 어, 나도 꼭지를 하나 잡어. 우리가 지금 꼭지를 잡는 게 좀 저마다 소지를 가져와 있는데 꼭지 잡는 게 다 틀려요. 그런 걸 잡아서 한 개씩 연구하라니까. 아니, 우리 연구원들이잖아. 어, 한 꼭지씩 잡어. 그래갖고 내 머리맡에다가 내 꼭지 잡아놓은 거 딱 서놔. 어, 왜 그런 게 없냐? 오만 데 다 붙어 있어야 돼. 줘봐, 신. 딱 이러. 나 이런 거 보면 좋다니까? 요거는 누구 거요? 이렇게 하면 제 거요. 이래야 되거든, 지금. 근데 내 게 없어. 그냥 이거 붙여놓은 거야. 나는 그거 꼭 해야 돼. 지금 신에 대해서 연구하는. 어, 그럼 법문에 대해서 신에 대해서 깨고 있어야 돼. 지금 법문에 쫙 해갖고 벌써 정리할 건 정리하고 좀 겉대기는 떼내고 또 이렇게 필사한 것부터 해갖고 정리한 것까지 뭐 요약한 것까지 딱 네 거는 신이고 있어야 돼. 이게 지금 네 파일을 열면 그게 있어야 돼. 뭔 소린지 이제 와 다요? 아니, 내 거, 이 하두는 하나 잡아야지. 이걸 문고리 하두라 그래요. 지금 너희들이 그 하두를 가지고 있다. 이 하두를 있으면 그 하두에 대한 뭔가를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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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거든요. 근데 하두 가지고 이렇게 갖고 눈 감고 앉아 있다고 되나? 앉으나 서나 놓으면 안 된다라는 게 하두예요. 그럼 지금은 엄청난 지식이 지금 공급이 되는 데에서 인터넷 가서 신을 뭐라고 하는가 또 다 찾아보는 거야. 이게 여기서는 이렇다 그러고 학자들은 이렇다 그러고 뭐는 이렇다 그러고 과학자는 안 치준다 그러고 막 하네? 이제 이런 거를 또 한 번씩 보는 거지 또. 어, 보고는 어, 스승님은 또 신이 이렇다 하네. 어, 어떤 게 마음에 더 와닿냐 이거지. 지금 우리 수준에. 스승님 게 와닿으면 스승님 거라고나 하고 이제 그 다른 건 다 살펴봤으니까 이걸 갖다 모아갖고 그냥 정리를 해보는 거야. 이게 네가 하도 잡은 게 맞게끔 해보라니까. 이것저것 건들지 말고 네가 궁금한 게 있잖아. 그게 네 하도로 잡어. 우리 스승님 법문의 정법 안에는 오만 걸 다 깔아놨으니까. 어, 사회복지를 잡든 뭐 우리 엄마를 잡든 어, 가족을 잡든 마귀를 잡든 마귀를 때리 잡아봐. 뭐 마귀를. 무엇이 마귀인가? 선생님 무엇이 마귀입니까? 이런 것도 잡아가. 법문 한 자락 나오니까 그걸 갖고 하도 잡아도 개 안 와.
마귀도 증명을 해야지. 왜 마귀인지, 왜? 어. 그런 것들을 우리 개인 개인이 하도 하나씩 잡아서 그거 붙들고 늘어지면 돼요. 어. 어, 그래갖고 그걸 갖고 정리된 걸 갖고 선생님하고 의논 조금 하면 되지. 그러면 이 차적으로 본문 또 나오지. 어. 그게 정리된 게 결국은 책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네가 하도로 잡아서 이렇게 네 이름도 그 안에 들어가야 돼요. 같이 노력을 한 거잖아. 물론 이것은 전부 다 스승님 말씀이지만 네가 물었으니 꺼낸 거잖아. 그것도 동참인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이름이 나오는 거죠. 어, 앞으로는 우리 이름을 남겨야 되는데 요런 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내가 무엇을 작품을 만드는데 하도로 잡고 노력을 했는가. 그리고 무엇을 증명해냈는가. 그 증명해 우리가 꺼낸 이 책 한 권이 인류가 트집을 잡냐 안 잡냐. 잘 써놓은 책은 트집을 못 잡습니다. 이게 증명수예요. 오늘날의 이 시대의 증명수는 트집 잡히지 않는 거. 음, 그런 거를 우리가 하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이 정법 강의 중에서 하도를 하나 잡고 이거에 대한 것을 전부 다 추려보는 거예요. 어, 요새는 뭐 에이아이로 해갖고 추리는 것도 잘해주니까 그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닌 걸로 내가 알아. 어, 내 거 한 개씩 잡아. 그 나중에 잡다가 보니까 어, 나는 신인데 당신도 신 잡았네. 그럼 뭉쳐. 응. 색깔이 같잖아. 그럼 같이 놀아가면 더 좋겠지. 나는 효를 했는데 저 사람도 효해서 가만 가다 보니까 그럼 우리 뭉치자 이거지. 힘이 되면 또 도움 되잖아. 어, 우리 복지를 만지는데 복지 어떤 분야인데 어, 어, 보니까 어, 내하고 비슷하네. 우리 같이 노력하자. 이게 연구원이에요. 복지연구사. 어, 신에 대한 연구사. 어, 종교에 대한 연구사. 어, 뭐 전부 다 되잖아, 이게. 어, 효연구사. 몇 명을 그냥 맞추려고 그러지만 나도 열심히 하고 니도 열심히 하고 하다 보니까 같아. 그러면 한 뭉쳐서 또 같이 가. 이거 연구원들이 이제 지금 모임체가 되는 거거든요. 어, 처음부터 우리 같이 할래? 이거 하지 말고 니끼나 잘 해봐. 어, 지도 지 거 해보고. 근데 어, 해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오, 아, 우리가 그 저, 가는 방향이 같네? 그럼 모임은 이게 힘이 되죠. 요, 요렇게 인자는 대한민국 온통 연구원이 돼야 돼. 우리 정법 가족들부터 연구원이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너희들이 연구원이 안 되면 무슨 대접해줬고?
떳떳하게 연구원들이 돼야 돼. 어. 어, 그렇게 내 혼자 할 때는 팀이 없으니까 내 혼자 하는 거지만, 그리고 연구를 하니까 나중에 팀이 생기니까 우리 클럽이 되잖아, 이게. 우리 연구원 클럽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효면 효를 연구하는 거예요. 뭐 하면 또 뭘 하고, 어, 이걸 좀 더 국제사회연구, 뭐 이런 것 중에서 또 가닥을 잡고, 뭐 이런 걸 하는 거예요. 우리 정법 가족은 전부 다 연구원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키를 못 잡아서 어, 아직 정리를 해갖고 지금 문고리를 한 개 못 만들고 있는 거죠. 오케이? 어.